우리 빌립보서 3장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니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라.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율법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할지. 만일 너희 어떤 일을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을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예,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 말씀으로 또 기도로 열어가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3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빌립보서 3장에서는 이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바울이 그 빌립보 교회에 마지막으로 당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에 보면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죠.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기뻐하라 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 무엇보다 기뻐하는 것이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것은 어떤 말일까요? 우리는 육신을 갖고 이 땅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기쁨, 육신의 기쁨 안에서, 육신의 그 즐거움 안에서 기쁨을 얻는 것이 더 쉽습니다. 육체의 만족이 있을 때, 또 유익이 있을 때 우리는 기쁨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기쁨, 그 육체의 기쁨, 만족과 유익은 그것이 사라져버리면, 내가 그 누리고 있는 것이 사라져버리면 쉽게 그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죠. 바울은 이것을 이미 경험했고 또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4절에서 6절에 보면 그가 육신적으로 갖추었던 자랑 그리고 만족들을 쭉 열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유대주의자들, 이 할례에 대해서 강조하는 사람들이 가장 갖고 싶어 했던 그런 직분이고 지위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이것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것을 아무 의미 없는 것으로 이렇게 정말로 오물로 취급할 만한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일을, 도와 진리를 마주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놀라운 진리를 빌립보 교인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은 또 8절에서 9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부분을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나는 그 밖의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나는 율법에서 생기는 나 스스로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의, 곧 믿음에 근거하여 하나님에게서 오는 의를 얻으려고 합니다. 아멘. 개역개정으로 읽으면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새번역으로 읽으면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 내용이 좀 어렵게 느껴지지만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얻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고 또 자신이 갖추었던 모든 것, 정말로 히브리인이고 바리새인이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오물로 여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한 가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나 또 지금 이렇게 예배드리는 분들, 과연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기쁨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이 예배 안에서 당장은 예라고 대답할 수 있겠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것, 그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나는 예수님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묵상했을 때 참 그러지 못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매여서 예수님만으로 만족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일까요? 결론적으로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 아십니까? 우리 빌립보서를 읽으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바울도 이와 같은 고민, 우리와 같은 그런 고민을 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읽은 말씀 10절에서 16절 내용이 바로 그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세상에서 자랑할 만한 것을 모두 다 오물로 여기고 예수님의 그 진리와 도를 따르기로 작정했지만 세상에서 살면서 온전히 예수님만으로 기뻐하지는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했지만 그 분명한 상급을 향해 계속 다름질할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바울의 그 편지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신처럼 빌립보 교인들 역시 세상에서도 예수님을 향해 다름질 해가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랬고 빌립보 교인들도 그러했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기쁨 안에서 사는 것, 이 세상, 이 육신을 가지고 사는 우리로서는 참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그 진리의 도를 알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만 있으면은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들이고 이 땅에서 무엇을 하든지 기뻐할 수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그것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이 지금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록 육신의 기쁨이 더 좋고 더 만족스럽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복음을 아는 자들로서 구원의 그 표대를 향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해서 끝까지 달려나가는, 그래서 참된 기쁨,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세상의 그 일들로 인해서 일희일비하지 않게 됩니다. 비록 지금 어려운 상황과 일들이 있지만 나와 함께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누군가 나에게 욕을 하고 피해를 줘도 예수님의 참된 기쁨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랬거니 생각할 수 있고, 또 나는 그 은혜 가운데 있는 자이기 때문에 지금 육신적으로는 피해를 입고 힘든 상황에 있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자다. 나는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있는 자다라고 생각하면서 웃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상의 기쁨보다 예수님을 알고 또 참된 구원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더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21장입니다. 새 찬송가 421장, 통일 찬송가 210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